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우리 함께한 맹세 위에 모든 걸 걸 수 있어. 힘든 시간들이지만 난 웃을 수 있어. 언제까지나 나를 믿고 사랑할 내가 있잖아. 저기 환호하는 사람들 속에 너의 시선을 느껴. 놓치지 않아. 바로 지금이야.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엔플라잉의 유회승입니다. 쿨뮤직 페스티벌 오늘 그 시작을 열어주실 첫 번째 게스트 유주 씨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가호의 시작 첫 곡으로 듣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가호 씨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어떻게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아, 예, 온도, 습도 어떠신가요 여기? 이야, 감사합니다. 멋진 음악 더 준비하셨다고 들었는데 어, 어떤 곡? 아, 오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가호 씨 무대 이어갈게요. 가호의 뷰티풀 나이트. 아, 기대되는데요. 다들 준비되셨나요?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그룹 위클리입니다. 아, 여기 써있네요. 샵 무대 중앙 이렇게. 네, 위클리의 무대였습니다. 위클리 여러분 어서오세요. 개인 인사, 단체 인사 부탁드릴게요. 맞습니다. 지금 이곳의 온도를 더욱 뜨겁게 올려주실 분들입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그룹 드리핀입니다.
드리핀 Weekend.
Weekend까지 할까요?
네, Weekend까지 해주세요.
네. 네. 어, 어떻게 이 곡 분위기 마음에 드세요? 그렇군요. 네.
십삼 페이지 갈게요.
음악으로 더 가까워지는 시간, 여러분은 지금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특집 공개방송 쿨뮤직 페스티벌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다음 무대는 어떤 분일까요? 아, 공연이나 무대 때문에 여기저기 많이 가실 텐데 그 지역에서 꼭 하는 게 있으신가요? 그렇군요. 오늘 의령에서 꼭 즐기고 싶으신 건?
네, 십육 페이지 갈게요.
그렇군요. 아, 요즘도 종종 버스킹을 하시나요? 아, 맞아요. 내일 저랑 하시죠? 네. <laughs> 응원이나 위로가 필요하신 분들이 들으면 좋을 노래가 있을까요? 그렇군요. 그래서 케이씨의 무대 이어갈게요. 네, 오늘 일 부의 마무리 홍대광 씨 어떤 곡 들려주시나요? 감사합니다. 제가 먼저 가 있는군요.
네.
예.
네 친구 모임인가 그 속에서 늘 있던 자리에 네가 가끔 보이지 않을 때 내가 좋아했던 너의 향기 맡으면 혹시 네가 아닐까 고개 돌려 널 찾을 때 우연히 너의 동네를 지나갈 때면 어느새 네 얼굴 자꾸 떠오를 때 그랬나봐 나 널 좋아하나봐. 하루하루 네 생각만 나는 걸 널 보고 싶다고 잘할 수 있다고 용기 내 전화를 걸고 싶었는데 그게 잘 안 돼 바보처럼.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아, 네, 엔플라잉의 유회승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떻게 이 곡에 참여하게 됐어요?
그렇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laughs> 저도 너무 바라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행복한 음악 더 많이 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유회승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특집 공개방송 쿨뮤직 페스티벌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다시 엠씨로 돌아온 저는 엔플라잉의 유회승입니다. 이번에 모실 분은요, 우리를 설레게 하는 목소리를 가지신 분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 잘 보내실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저는 혼자 이렇게, 이렇게 잘 놀아요.
아, 어느덧 솔로로 데뷔한 지 삼 주년이시래요.
와우.
앞으로 어떤 가수, 어떤 뮤지션이 되고 싶으신가요? 좀 붙을까요?
저, 저, 저는 이러이러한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네. 아, 앞으로 활동 계획도 조금 알려주세요. 여러분은 지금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특집 공개방송 쿨뮤직 페스티벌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의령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의령에 내려보니까요, 정말 사실 뭐 이런 풍경 언제 볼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너무 예쁘고, 비록 비가 오지만 아까 엠씨분이 말씀한 것처럼 낭만이 내리는 것처럼 느끼면서 잘 보내고 있습니다. 네, 브브걸 여러분 어서 오세요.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어, 그렇군요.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특집 공개방송 쿨뮤직 페스티벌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네.
아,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특집 공개방송 쿨뮤직 페스티벌 브브걸의 롤린 끝곡으로 전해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악이 있는 가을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특집 공개방송 쿨뮤직 페스티벌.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엔플라잉의 유회승입니다. 쿨뮤직 페스티벌 오늘 그 시작을 열어주실 첫 번째 게스트 유주 씨가 소개해 주시겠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아, 네, 가호 씨의 시작 첫 곡으로 듣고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우리 페스티벌에 와주신 여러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거 너무 좋아하는데 이거 어떻게 이거 분위기 괜찮나요?
네.
럭키 가호네요. 네, <laughs> 좋습니다. 어, 델리 만두 주셨어요?
네, 휴게소에서 뭐 어 드셨나요, 오늘?
저는 의령 망개떡 먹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이백 퍼센트의 무대 기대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어, 이제 슬슬 날씨도 이렇고 가을이 됐잖아요. 가을에 혹시 어떤 계획들을 가지고 계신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아, 좋네요. 그럼 멋진 음악, 멋진 무대 많이 많이 기대하고, 그리고 또 뒤로도 이제 한 곡 더 준비하셨다 들었는데 혹시 어떤 곡인지 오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네네.
예, 가호 씨의 무대 이어갈게요. 가호의 뷰티풀 나이트.
이미 다운 받으신 분 손? 와.
저요.
<laughs> 저야!
네, 맞습니다. 아직 휴대폰에 콩 어플을 깔지 않은 분이 있으시다면 지금 한번 같이 깔아보는 게 어떨까 싶네요. 앱스토어에서 케이비에스 콩 검색한 다음에 설치만 하시면 됩니다. 예, 케이비에스 콩 어플로 쿨 에프엠 많은 청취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뭐 회승 씨는 올해 새로 시작해보고 싶은 일이 있나요?
네. 아, 저는 아무래도 오늘 유주 씨와 함께 엠씨를 본 게 올해 새로, 새로 시작해본 일이 아닐까 싶네요.
네. 오. 와, 굉장히 능숙하게 잘하죠? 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혹시 그럼 유주 씨도 마찬가지지 않을까요?
아, 그럼요.
네, 여러분들 지금 괜찮나요? 네, 감사합니다. 다들 준비되셨나요? 네. 자, 그럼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그룹 위클리입니다. 애프터 스쿨.
쿨뮤직 페스티벌 함께하고 계시고요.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유주.
회승입니다.
네. <laughs> 회승 씨도 매주 하는 루틴이 있는 것 같던데요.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이라고요. 네, 어떤 채널인가요?
맞아요. 예, 제가 어, 월요일마다 이제 저희 팬분들과 그리고 또 하루를 마무리하시는 분들과 함께 하루의 마무리라는 <laughs> 주제로 예, 라디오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와, 하마네요, 하마.
예, 하마입니다. 지금 이곳의 온도를 더욱 뜨겁게 올려주실 분들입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그룹 드리핀입니다. Weekend! 네, 다시 한번 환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음악으로 더 가까워지는 시간, 여러분은 지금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특집 공개방송 쿨뮤직 페스티벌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다음 무대는 어떤 분이죠?
네가 보고
울컥해지는 건 잠 못 이루는 밤 시간만 더디게 가.
노래 아시는 분들은 같이 따라 불러주셔서 좋아요. 많은 친구 모인 밤 그 속에서 늘 있던 자리에 네가 가끔 보이지 않을 때 내가 좋아했던 너의 향기를 맡으며 혹시 네가 아닐까 고개를 돌려 널 찾을 때 우연히 너의 동네를 지나갈 때면 어느새 네 얼굴 자꾸 떠오를 때 그랬나봐. 나 널 좋아하나봐. 하루하루 네 생각만 나는 걸 널 보고 싶다고 잘할 수 있다고 용기 내 전화를 걸고 싶었는데 그게 잘 안 돼 바보처럼. 우연히 너의 내일을 알게 되면서 모니터 앞에 널 밤새 기다릴 때 다 같이 그랬나봐. 하루하루 네 생각만 나는 걸 널 보고 싶다고 잘할 수 있다고 용기 내 전화를 걸고 싶었는데 그게 잘 안 돼. 말하지 못한 막막함을 너는 알고 있을까? 오랫동안 기다려온 사랑 내 앞에 숨 쉬고 있는 걸. 나 널 좋아하나 봐. 하루하루 네 생각만 나는 걸. 널 보고 싶다고 잘할 수 있다고 용기 내 전화를 걸고 싶었는데 그게 잘 안 돼. 넌 언제나 나를 꿈꾸게 하지. 지금보다 더 좋은 남자 되고 싶다고 널 만나러 가는 이 시간 난 연습해. 그토록 오랜 시간 가슴 속에 숨겨왔던 말 사랑해. 감사합니다. 저녁 노을이 진 옥상에 걸터 앉아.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 yeah. 근데 다른 게도 없는 star, yeah. 괜찮아 네가 내 우주고 밝게 빛나줘. 엠씨로 돌아온 저는 유회승입니다. 아, 이번에 오실 분은요, 어, 많은 분들이 앞에서 설레하고 계시는데요. 우리를 설레게 하는 목소리를 가지신 분입니다. 완성형 가창력을 보여주는 보컬 여신 유주 씨입니다. 따라라. 오늘은 좀 컨디션 괜찮으신가요?
어,
다행이네요. 그러면 또 하나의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여러분.
뭘까요?
여자친구분들의 완전체 컴백 소식이 있더라고요.
아, 예, 맞습니다.
너무 축하드려요. 그 완전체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예, 와, 너무 기대가 됐네요. 그죠? 네! 솔로로 유주 씨가 데뷔하신 지 벌써 삼 주년이 되셨어요.
어우, 네, 벌써 그렇게 됐네요.
예, 앞으로 어떤 가수, 어떤 뮤지션으로 기억되고 싶나요? 자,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은 지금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특집 공개방송 쿨 뮤직 페스티벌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정말 즐거우신가요? 네! 자, 우리가 개인 인사를 안 들어볼 수가 없죠. 이쪽부터 저쪽으로 쭉 개인 인사 한번 해볼까요? 네.
회승 씨가 형아의 마음으로 앰퍼샌드 원이 어떤 그룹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아, 정말 부담이 되는데요. 예, 여러분 하늘을 한번 봐보세요. 그 저 하늘 위에 있는 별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친구들입니다. <laughs> 아우, 떨리네요. <laughs> 끝곡으로 전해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